얘를 빨리 굽고 마늘.
이 언니가 아주, 아주 맛있게 먹여줄게. 응, 응, 맞아, 맞아.
짠.
사람 되라고? 왜 그렇게 많은
나 사실은 너한테 말하는데 얘 카톡 하냐? 일요일 날 와. 일요일 날 만나. 여자. 근데 오빠한테 거짓말했어. 엄마가
너
사장까지 내가 사장까지 안 봤을 거기로 애가 온대. 처음 간다 지금 몰라. 동네는 알아.
됐어,
나랑 성향은 안 맞아. 내가 더 착해. 너 같은 성격이야. 근데 너는 나를 받아주잖아. 난 얘는 연락으로만 안 사귀잖아. 그래서 편하지 않는데 그렇게 얘기하다가 친한 언니가 두 명 정도 그러면서 친하게 됐는데 내가 산에서 그런지 말을 되게 조심조심 하더라고.
원래 모르니까.
근데 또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교회 다니고 뭐 하고 나는 안 다니지만 사람 또 그래 보이는 걸 엄마가 그랬다고 생각해. 그리고 하나 근데 엄마가 근데
이제 긴 게 안 하고 한 3번씩 잘라서 더 넣겠다.
야, 마지막을 장식해야지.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내가 먼저 먹어볼게. <laughs>
아, 내 돼지 아니야. <laughs> 왜 그래?
야, 맛있어 보이니까 그렇지. 한 입 먹어. 됐거든, 내가 먹을게. <laughs> 끝.
이거 다 먹어라. 나 양꼬치 먹어야.
어.
아니,
니네 가게 살 때 나는 만약에 우리 나 그 구독자 응원해주신 분들 오잖아. 나 그냥 얼굴 공개하고 찍으면 내 걸로 찍으면 오빠가 내 구독자 아닌데 혹시나 나중에 알면은 화낼까봐 그거 찍으면 안 돼.
내 거는 그거는 너 핸드폰 그냥 너가 한 한 건데 어떻게 찍었냐고.
아니야, 아니 네 건데 네 라이브인데 내 친구 라이브인데 저 같이 합방해 도와주시면 안 돼요? 근데 내 구독자 올려. 내가 얘한테 물어보려고. 얘 그런 거 해봤으니까 어머, 배부른데요?
저 카스 하나 주세요. 배불러도 들어.
저기요, 사람 대신 이거 됐다. 사장님, 카스 하나에 마늘 한 박스요. 사람 대야 된대요.
야, 한 개 더 많아, 한 개만 다른데 왜 이렇게 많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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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쳐먹어, 야, 다 쳐먹어.
나 이런 거 안 먹어.
이거 먹방 이거 입고 있잖아. 다 처먹어, 다 처먹어. 컨셉했는데 너무 많다. 그거는 NG. 야, 야, 더 줘, 더 줘. 야, 그만 쳐먹어, 내 거야. 소리 몇 마리 잘라야지.
까꿍. 오, 겁나 맛있겠다. 냉면이다. 아니, 너무 안 했어. 어.
야, 그만 마셔. 너 사람 되고 싶어? 그만 마셔. 너 집에 갈 때 사람 되고 싶지? 사람 되고 싶으면 마늘 먹어.
마늘?
친구 맞냐? 나 아직 사람 아니야?
야, 집에 갈 때 두 발로 가야지.
이만큼 먹어도 사람 안 돼. 어? 나 아직 사람 되려면 아직 멀어.
알았어, 사장님 여기 마늘 한 박스요.
야, 마지막 한 개 먹어. 와, 다 먹었다. 짠. 야, 남았네. 나는 없어. 다 먹었어.